대균열로 반으로 갈라진 은하계. 서로 분열된 임페리움 니힐루스와 상투스는 사실상 서로 차단되었습니다. 그 둘을 잇는 거의 유일한 우주 통로, 나크문드 건틀렛은 지금 전례 없는 전쟁에 불타오르고 있습니다. 워해머 사만의 가장 최신 스토리, 나크문드 성전에 대해 알아봅시다. 나크문드 건틀렛 전쟁 지난 이야기. 대균열이 시작되며 은하계는 워프 균열에 의해 반으로 갈라졌습니다. 그리고 녹티스 아테나의 어둠과 함께 인류는 완전히 고립되었죠. 다행히 녹티스 아테나는 곧 사라졌지만 이제 은하계는 반으로 갈라졌습니다. 그렇지만 일부 통로들이 발견되었고 그중 나크문드 건틀렛이 가장 안정적이었죠. 건틀렛은 은하계 북쪽 니힐루스의 비질루스 성계에서부터 시작되어 은하계 남쪽 상투스의 상비스 성계로 이어지는 수광년의 우주 통로입니다. 물론 이 나크문드 건틀렛조차도 상대적으로 안정적일 뿐 해적과 외계인 위협, 수시로 범람하는 경계지역 등 수많은 위협이 많습니다. 그러나 이곳만큼 니힐루스와 상투스를 안전히 통과할 수 있는 통로는 없었기에 결국 니힐루스 입구 부분의 비질루스 행성부터 전쟁이 시작되었죠. 비질루스 성계의 중심, 비질루스 행성의 오크와 진스틸러 컬트를 비롯한 각종 외계인 침공과 함께 짐승들의 전쟁이 행성을 불태웠습니다. 행성에 주둔 중이던 다수의 제국 군대들이 외계인 침략자들과 싸우는 와중 카오스 세력의 대규모 침공이 쏟아지며 악몽들의 전쟁이 시작되었죠. 워마스터 아바돈 본인이 직접 카오스 침공을 이끌며 행성을 위협했으나 전쟁 막바지에 기함 벤지풀 스피릿이 엘다에게 기습당하자 아바돈은 전쟁에서 이탈했습니다. 이후 아바돈의 전령 하켄이 카오스 대함대를 이끌며 주변 성계들을 정복했으나 비질루스는 끝없는 전투 속에서도 끝까지 버티며 최후의 성역으로 거듭났습니다. 여기서 성녀 셀레스틴이 강림하여 비질루스 행성의 방어자들을 지원하고 인퀴지터 카타볼누스를 도와 행성에서 발생하려던 악마 침공을 저지하였지요. 성녀 셀레스틴, 그녀는 우리의 순교한 성녀 오더의 성인이자 강력한 기적의 존재로 카디아 함락을 비롯한 수많은 역사적 순간에 강림하여 제국 측을 구원했죠. 비질루스에서 셀레스틴은 힘겨운 저항 중인 제국민들에게 희망을 주었고 전투자매들을 이끌어 너글에 오염된 돈토리아 하이브 대륙 도시를 정화했지요.
어쨌든 주변 성계를 대부분 정복하며 비질루스가 사실상 완전히 고립되자 아바돈의 전령인 행성탈취자 하켄은 명령에 따라 건틀렛 정복을 개시했습니다. 하켄의 수천 규모의 카오스 대함대는 건틀렛의 모든 저항을 쓸어버리며 남하했고 도중에 맨드레이커 가문의 카오스 나이트들까지 동맹으로 받아들였지요. 제국 해군 소속의 제독 사령관 프리스카가 수적으로 열세인 제국 함대를 규합하여 건틀렛의 남쪽 초입부의 소행성 지대인 그라킬리오드 협곡에서 매복전을 펼쳤고 덕분에 다수의 카오스 적함이 격침되었으나 결국에는 패배했습니다. 하켄의 대함대는 제국 함대를 격파하며 마침내 남쪽의 고란달 서브섹터 경계를 넘었죠. 여담으로 하켄은 불경한 워프기계로 거의 정복된 건틀렛의 상황을 아바돈에게 보고하는데 이것으로 현 시점이 징조의 방주 이후임을 대략 짐작할 수 있죠. 상구아테라 전쟁의 시작. 거대한 악의 물결이 상투스 문턱을 넘어서기 직전인 전례 없는 위기 속에 섹터 사령부는 상귀스, 자갈, 코릭스, 레오니드 네 개 성계를 상투스 성벽으로 지정했죠. 곧 섹터의 모든 군사자원들 및 식량과 의료품, 군대들까지 전부 다 가능한 모든 자원들이 증발되어 이 네 개 성계들에 집중적으로 배치되었지요. 덕분에 다수의 행성들이 약화되고 각종 폭동과 반란이 이어졌지만 이 네 개 성계들로 쏟아질 악몽에 비하면 그것들은 아무것도 아니었죠. 심지어 섹터 사령부는 보탄 연맹의 일부 킨들과 계약 동맹까지 맺었습니다. 보스킬의 맹세부대 및 기타 보탄 용병들이 돈을 받고 방어를 맹세했죠. 그리고 상투스 성벽의 성계들 중 하나인 상귀스의 수도행성 상구아테라로 캐노너스 슈페리어, 유니스 에루이타의 어뎁타 소로리타스 연합군이 도착했습니다. 어뎁타 소로리타스, 흔히 전투자매들이라 불리는 이들은 인류제국 황제교의 전투집단으로 굳건한 신앙과 스페이스 마린 다음가는 무장, 전투력을 보유한 신앙의 군대죠. 유니스는 여러 소로리타스 오더들 중 우리의 순교한 성녀 오더 소속 지휘관으로 그녀 및 다른 오더들의 수천 전투자매는 행성에서 가장 강력한 방어병력이었습니다. 그러나 이들 외에도 노련한 지휘관인 마스터 나르데스가 지휘하는 다크엔젤 후계 챕터 가디언즈 오브 더 코버넌트의 강력한 스페이스 마린 공습군, 기타 울트라마린, 선즈 오브 메두사, 블러드 엔젤, 풀미네이터즈, 콜로시 오브 크로노스, 울프스피어 챕터 공습군들, 테린, 도라스, 크라스트, 미노토스, 타라니스, 오코노레스트 가문과 프리블레이드 소속 임페리얼 나이트 연합군, 그리고 이백삼 개의 카디안 공습보병 연대, 칠십 개 게헨눈 사일런츠 연대를 비롯하여 기타 수많은 밀리타룸 연대들과 행성방위군 연대들, 심지어는 프린캡스 드렌토르가 이끄는 레기오 템페스터의 타이탄 매니플과 기계교 군대들까지 행성에 도착했죠.
그러나 적 침공이 가장 유력한 상구아테라는 침공 이전부터 일명 워프 플레어라 알려진 워프 폭풍으로 흔들리고 있었습니다. 이 워프 폭풍은 행성의 도시와 도시 사이의 황무지를 오염시켜 서로 고립시키고 황무지를 악마들이 튀어나오는 끔찍한 악몽의 대지로 만들었습니다. 또한 젠취의 데몬 프린스 추르칸의 악마 군단들이 행성의 달 시키를 정복하는데 달에 주둔했던 개눈 사일런츠 연대들 전부가 비명만 남기고 연락이 끊겼죠. 그런 상황에서 제국 측 총사령관인 캐노너스 에루이타는 행성 방어력의 대부분을 행성의 수도 우르바노스 프라울 알파에 집중했습니다. 행성의 정신적 상징인 파일의 대성당, 정치 중심인 디닥토스 궁전, 그리고 섹터의 전략 중심인 프리펙투스 요새가 모두 수도에 있었고, 특히 프리펙투스 요새가 무너지면 요새의 전략회의소를 통해 하켄이 행성과 그 너머의 전략까지 알아낼 것이었기에 반드시 막아야만 했죠. 곧 하켄의 대함대가 다수의 제국 함대를 격파하며 상귀스 성계 경계로 돌입하는데, 그는 간악하게도 성계 침공 이전에 제국 피난선들을 미끼로 사용하였습니다. 성계 경계에서 제국 함대들이 하켄이 보낸 위장 피난선들을 구조하려고 접근한 순간 하켄의 함대가 워프 도약하며 제국 함선들을 무자비하게 기습했지요. 그러나 성계의 만데빌 지점부터 행성 궤도까지만 해도 엄청난 거리였기에 하켄의 대함대가 상구와 행성까지 닿기에는 수일이 필요했습니다. 수적으로 열세인데다가 하켄의 대함대는 마음만 먹으면 언제든 행성을 파괴할 수 있었기에 행성 궤도를 지키는 것은 의미가 없었습니다. 특히 하켄의 대함대 중심에는 악명 높은 기함 플래닛 킬러가 있었는데 이 괴물함선의 행성 파괴 능력은 이미 널리 알려져 있었지요.
Seek the hand of darkness. Take the eye of night. With these, the citadels will be yours to command. A chorus of a billion throats will cry your name in fear and hatred.
그렇기에 선즈 오브 메두사 챕터의 중대장 풀비안의 지휘 아래 제국 연합함대가 수개로 갈라진 이단 함대 중 하나를 공격했죠. 풀비안은 제국 함대를 세 갈래 방향으로 나눈 다음 하켄의 배신자 함대들 중 가장 후미에 뒤처진 코드명 람다오 함대를 동시에 공격했습니다. 우주상에서 거대한 화력전이 펼쳐지며 다수의 적 함선들이 격침되었으나 곧 이단 함대들에서 지원이 도착하자 제국 함대는 성계 사방으로 흩어질 수밖에 없었죠. 이들을 제외한 하켄의 함대 나머지는 행성의 모든 우주방어를 파괴했습니다. 이어서 하켄은 행성 달을 정복한 데몬 프린스 추르칸과 거래를 맺었죠.
초르칸은 악마 군단을 제공하고 수여자에게 막대한 힘을 주는 문양까지 주는 대신 하켄에게 엄청난 대가를 받기로 계약하고 자신의 권능을 빌려주었습니다. 마침내 준비가 완료되자 하켄은 상구아테라 정복을 선언하며 집중되고 무자비한 폭격과 함께 수도 우르바노스 프라울 알파를 침공했습니다. 알파가 최우선 목표였지만 행성 곳곳의 하이브와 요새 또한 공격받았습니다. 각종 카오스 warband들이 행성 지표면의 여러 요충지들을 침공했죠. 이때 하켄은 부하들 중 가장 강력하고 이기적이고 욕심 많은 전쟁군주들에게 초르칸의 문양을 하사하며 그들에게 강력한 워프의 권능을 부여했습니다. 이 전쟁군주들이 행성 지표면에서 가장 중무장된 중요 지점들을 공격하는 동안 행성 탈취자 하켄은 블랙리전 내 자신의 랩터 친위대인 글룸탈론즈, 나이트로드 군단의 전쟁군주 네스타르의 warband인 피어레이커즈, 맨드레이커 가문의 카오스 나이트들과 함께 알파 수도의 요충지들을 공격했습니다. 여담으로 하켄 또한 네스타르와 같은 나이트로드 군단 출신입니다. 그러나 하켄은 분열된 나이트로드 군단을 혐오하며 블랙리전에 들어갔죠. 네스타르도 아바돈을 따르고는 있지만 어디까지나 이익관계에 불과하며 대부분의 나이트로드는 누군가를 진심으로 추종하는 하켄 같은 자를 경멸하고 혐오하죠. 하켄이 이끄는 글룸탈론즈 랩터들은 수도의 아크란도르 우주공항을 습격하고 네스타르의 피어레이커즈는 아스트로패스 첨탑인 중얼거림의 첨탑을 공격했습니다. 맨드레이커 가문은 도심 폐허에 상륙하여 황제의 음성 궤도대포를 성벽 후방에서 공격했고 셋 다 목표를 완수하면 수도 중앙의 프리펙투스 요새를 침공할 계획이었죠. 카오스의 본격적인 침공과 카오스 간첩들의 내부 테러로 혼란한 와중에도 제국 측 총사령관인 에루이타는 질서를 잡고자 분투하며 최선의 지휘를 내렸습니다. 특히 그녀가 이끄는 수천 규모의 우리들의 순교한 성년인 모더 전투자매들은 프리펙투스 요새를 수호하며 곧 다가올 침공을 대비했지요. 한편 인퀴지터 카타볼누스는 자신의 henchman 군대인 흑색 우상 파괴자들과 다수의 밀리타룸 연대들로 중얼거림의 첨탑 방어를 선언했습니다. 인퀴지터 카타볼누스는 최초 비질루스에서 카오스 오염을 정화하며 활약했고 이후 자신만의 이론에 따라 상구아 테라까지 찾아왔습니다. 그런데 카타볼누스는 다른 제국 지휘관들과는 달리 행성 방어보다는 건틀렛을 아예 닫으려는 자신의 비밀스러운 계획의 준비에 더 신경쓰고 있었죠. 그리고 가디언즈 오브 더 코버넌트는 황제의 음성 궤도대포의 방어에 나섰고 프린캡스 드렌토르의 타이탄들은 수도 중심에서 적 침공을 대비했습니다.
곧 추르칸의 악마 군단들이 오염된 황무지에서 나와 궤도대포의 성벽을 공격했고 코버넌트 마린들과 악마 물결이 충돌하면서 전투가 시작되었습니다. 마린들이 악마 침공에 맞서는 동안 남자 코모도르가 이끄는 카오스 나이트들이 궤도 폭격으로 폐허가 된 도심에 상륙하여 궤도대포 방어선 후방으로 접근했지요. 한편 네스타르는 금지된 암흑기 기술과 외계인 기술로 만든 공포의 걸작, 공포의 미사일들을 중얼거림의 첨탑 하늘 위에 터뜨렸습니다. 이것은 정신고문 및 가죽을 산채로 하나씩 벗겨 소금물에 담그는 육체고문으로 뇌만 남아 미쳐버린 사이커들을 하나로 연결한 핵탄두를 장착한 미사일이었죠. 이것이 터지자 지표면으로 물질화된 공포가 검은 석유처럼 흘러내렸고 주둔 중이던 수많은 가드맨들 대부분이 미쳐서 도망치거나 쓰러졌습니다. 곧 네스타르의 랩터들이 습격하며 수백만 가드맨 방어선이 순식간에 무너지는 동안 인퀴지터는 자신의 더 큰 계획에 집중하느라 확산되는 공포의 구름을 뒤늦게 발견했죠. 공포의 구름에 미쳐버린 아스트로패스들이 사이킥 비명을 지르자 첨탑은 무너졌고 큰 부상을 입은 인퀴지터는 결국 가드맨 생존자들과 함께 후퇴했지요. 동시에 하켄의 글룸탈론이 아크란도르 우주공항을 완전히 정복했고 곧 카오스 마린 및 데몬 엔진, 전차들로 구성된 카오스 본대가 공항을 통해 상륙했죠. 적들이 코앞까지 도달하자 에루이타는 마침내 직접 전장에 나서야 함을 깨달았습니다. 그녀는 긴장 속에 자신을 바라보는 수천 고위장교, 공무원들에게 말했습니다.
의혹은 전염병이니 진실된 믿음으로써 몰아낼지어다. 너희와 나는 신 황제께 그분의 행성들 중 하나인 이곳을 지키는 신성한 의무를 부여받았음을 알라. 일부는, 아니 많은 이들이 죽음을 맞이하게 되겠지. 그러나 외계인과 돌연변이, 마녀, 이단을 죽이고 죽는 것은 신성한 영광이다. 이제 나는 이곳에서 벗어나 이 성역을 더럽히려 하는 놈들과 마주하고자 한다. 내가 너희 영혼을 지킬 터이니 너희는 다른 사람들을 지켜라. 이제 나는 전장으로 향한다. 너희는 전쟁을 이어갈지어다.
그녀는 묵직한 파워 메이스를 들어올리고는 전투자매 예비병력과 함께 하켄의 군대에 맞서 치열한 전투가 펼쳐지는 중인 프레펙투스 요새 북쪽으로 향했죠. 그곳에서 하켄과 카오스 랩터들이 공중에서 전투자매들을 기습하고 헬드레이크와 카오스 마린 및 전차들이 전투자매들의 역공을 차단하고 있었습니다. 방어선이 밀리고 있었지만 전투자매 사령관 에루이타가 지휘하는 전장에서만은 광신으로 고무된 전투자매들의 볼터건과 중화기들의 하켄의 랩터들이 역으로 압박받았죠. 에루이타는 자신의 반중력 차량인 성 홀리네의 대성당 강단에 탑승하여 중급 화염방사기로 이단들을 불태우고 묵직한 메이스로 카오스 마린들을 때려 죽였습니다.
그녀가 지휘하는 전투자매들은 두려움 없는 광신 아래 재빠른 전진과 우회 전술, 집중된 화염방사기 및 볼트건 사격으로 카오스 마린들의 효율적으로 반격했지요. 그러나 공포의 구름과 함께 네스타르의 피어 레이커즈까지 접근하자 상황은 불리해졌는데 그때 거대한 황금색 빛의 폭발과 함께 구원자가 나타났습니다. 비질루스에 이어 부활한 성녀 셀레스틴이 강림한 순간이었죠. 그녀의 찬란한 빛 아래 네스타르의 공포의 구름은 증발해 사라졌으며 하늘을 비행하던 네스타르와 나이트로드들은 황금의 돌풍의 남쪽으로 쓸려나갔습니다. 또한 jump pack으로 무장한 전투자매들인 제피림, 세라핌 군대는 셀레스틴의 지휘 아래 하켄의 글룸탈론즈를 공중에서 강타하여 물리쳤죠. 특히 셀레스틴은 불타는 검으로 다수의 카오스 랩터 마린을 처단하고 그들의 지도자인 하켄과 직접 대면하며 놈을 처단할 기회를 얻었습니다. 그러나 방어측 사령관인 에로이타가 적들에게 포위당한 위태로운 상황이었기에 나중에 놈을 처단할 것을 맹세하며 일단 에로이타에게 향했지요. 여담으로 성녀 셀레스틴은 황제의 기적이라는 칭호에 걸맞게 강력합니다. 예로 카디아 함락 당시 그녀는 아바돈과 치열하게 싸웠으며 그에게 치명상을 입혔죠. 함락된 공항을 통해 카오스 본대가 본격적으로 상륙하고 있는 상황에서 셀레스틴은 어떻게든 요새 방어선을 사수하려는 에루이타에게 도착했습니다. 그녀는 이미 함락이 확실한 상황에서도 오직 방어만을 명령하고 있었는데 셀레스틴은 무리해서 방어하려는 그녀를 견책하며 후퇴를 조언했지요. 성녀는 이런 식으로 버티는 건 이단에게 더 많은 생명을 바치는 것이며 진실된 황제의 종은 죽음을 순교로 꾸미는 대신 황제께 맡겨야 한다 말했고, 결국 에루이타는 수도에서 죽는 대신 행성에서 계속 저항할 것을 맹세하며 최대한 많은 병력을 모아 철수하는 작전을 개시했습니다. 에루이타가 최대한 많은 병력을 살려서 철수 지점으로 이동하는 동안 셀레스틴과 소수의 정례 전투자매들이 하켄의 추격을 목숨으로 지켜냈지요. 한편 황제의 음성 궤도 대포에서는 마스터 나르데스 아래 코버넌트 챕터 마린들이 쏟아지는 카오스 악마들의 물결에 저항하며 성벽을 사수하고 있었습니다. 그때 카오스 나이트들이 후방에서 접근하자 나르데스는 기갑 병력을 동원했습니다. 신문관 채플린 소론이 이끄는 아웃라이더 바이커 분대들과 전차들이 나이트들을 공격했죠. 바이커들은 눈부신 속도로 거대한 카오스 나이트들 사이를 파고들며 그들의 약한 결합부를 공격하였으나 결국 소수의 카오스 나이트만이 쓰러졌고, 결국 카오스 나이트들은 거대한 대포들의 탄약고와 교정사원에 도달했습니다. 마린들이 집중 사격으로 일부 나이트들을 파괴했지만 그들을 저지하기에는 역부족이었죠. 결국 카오스 나이트들이 후방의 황제의 음성궤도 대포들을 파괴하고 악마들 또한 마린들의 방어를 극복하며 성벽을 기어오르는데 성공했습니다. 타이탄들이 성벽에 도착했지만 이미 고층 빌딩만한 궤도 대포들은 무너졌기에 대신 타이탄들은 압도적인 화력을 악마들의 물결에 토해내었습니다. 그러나 소울 그라인더 등의 거대한 악마들의 물결에 둘러싸이게 되자 결국 타이탄들은 스페이스 마린들에게 최대한 화력을 지원하는 결단을 내립니다. 나르데스가 다른 곳에서 싸움을 이어가기 위해 후퇴하는 동안 타이탄들은 마린들을 뒤쫓으려는 악마들에 맞서 압도적인 화력을 쏟아부었습니다. 카오스 나이트들까지 화력을 집중하며 타이탄들이 하나둘씩 쓰러지기 시작하자 프린셉스 드렌토르는 자신의 워로드 타이탄을 자폭시켜 수많은 악마들과 장렬한 최후를 맞이했죠. 드렌도르와 같이 후방의 자청에서 남아 끝까지 싸운 여러 군대들의 희생 끝에 다수의 제국 군대들이 살아서 도시를 탈출할 수 있었습니다. 이들이 행성에 남은 도시들과 요새들에서 각자의 저항을 이어갈 것이었으니 상구아테라 행성은 아직 함락된 것이 아니었지요. 그러나 결국 수도는 함락되었고 프리펙투스 요새의 전략회의소는 하켄의 것이 되었습니다. 이제 성간 방어 전략이 하켄의 손아귀 안에 들어오게 된 셈이었지요. 방어자들은 최대한 많은 전략 자산을 파괴하려고 노력했으나 시간이 부족했습니다. 각종 사이버 마법사들, 다크 메카니쿰과 데이터 악령이 정보 대부분을 복구했죠. 전략회의소로 자신의 전쟁 군주들을 호출한 하켄은 그들 앞에 한 헬멧을 던졌습니다. 그것은 초르칸의 문양을 하사받았던 카오스 전쟁군주 바이엑스의 헬멧이었죠. 헬멧에는 그의 고통받는 얼굴이 융합되어 있었는데 그 순간 전쟁군주들은 하켄이 지원의 대가로 초르칸에게 문양받은 군주들의 영혼을 지불했음을 깨달았죠. 여담으로 네스타르는 하켄이 애초부터 숙청 목적으로 거짓 선물을 준 것임을 알아차린 이후 하켄의 비열함을 경멸함과 동시에 숙청당한 라이벌들을 비웃는 카오스마린의 전형을 보여주죠. 하켄은 이들은 감히 워마스터 앞에서 자신의 야망을 앞세운 자들이며 그들의 최후가 이렇다고 경고하고는 회의를 해산하고 자신의 장치를 준비시켰습니다. 그것은 벗겨진 가죽, 쌀덩이와 기타 장기와 뇌 찌꺼기와 눈알 하나만이 남은 끔찍한 기술과 마법으로 고통받는 살아있는 암호의 도끼였는데 그것은 바로 이전에 해상 매복전을 펼쳤던 프리스카 제독이었습니다. 하켄은 그를 통해 전략회의소의 모든 정보를 해금할 계획이었지요. 하켄이 그 정보로 제국 측의 모든 전략과 정보를 파악하여 섹터를 아바돈에게 바칠 것을 맹세하는 것을 끝으로 이야기는 끝나게 됩니다.
이렇게 해서 이번 설정 영상 나크문드 성전 스토리는 끝났습니다. 이 나크문드 성전 스토리는 가장 최근에 나온 선, 설정 스토리죠. 설정 스토리 진행이고, 시간대는 징조들의 방주 마지막 권에서 약간 뭐 거의 동시기거나 아니면 약간 후반대, 물론 정확한 시간대는 없습니다. 그, 그것보다 더 이전일 수도 있어요. 뭐 물론 은하계라는 규모를 생각해 보면은 사실 뭐 시간대를 정확하게 따지는 거는 좀 의미가 없긴 해요. 아무튼 시간대적으로 봤을 때는 징조의 방주와 거의 동시기거나 아니면 바로 직후일 가능성이 좀 있다. 일단 그 스토리의 초반부에서 아바돈과 하켄의 대사를 통해서도 좀 어느 정도 유추가 되는 부분도 살짝 있고, 아무튼 그래서 나크문드 건틀렛은 지금 워해머 사만의 반으로 갈라진 은하계에서 거의 유일한 통로란 말이죠. 그런데 그 통로를 지금 하켄의 카오스 함대가 거의 다 휩쓸고 이제 남쪽의 입구이죠. 상구와 테라 행성까지 이제 거의 위태로운 상태로 만들어 놓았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말하면은 이제, 이제 유일한 통로에 루-, 유일한 통로를 지금 다 먹고 이제 이 유일한 통로에 통로에서 이제 가-, 그나마 제국의 안정화된 반쪽 임페리얼 상투스 지역을 이제 교두보를 확보하는 셈이죠. 이제 이 교두보를 확보해서 계속 남하를 해서 이제 테라로 가는 길까지 열어낼 수 있게 된 거죠. 뭐 아무튼 스토리상 엄청나게 중요한 그런 지역이라고 할 수 있는데 뭐 그걸 지금 이런 상황까지 몰아붙였다. 그리고 또 여기에 추가로 어 이제 또 이제 조만간 또 아마게돈도 또 스토리가 진행된다고 하는데 그것도 또 책, 책 나오면은 제가 번역해서 여러분이 또 잊을만 할 때쯤 이렇게 설정 영상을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아무튼 이제 상구와 테라 행성은 일단 수도는 무너졌는데 결국에는 또 나중에 지원군 와서 또 어쩌고 저쩌고 하다 보니까 또 하켄이 또 밀려나고 행성은 또 버티고 그런 전형적인, 전형적인 워해머 사만식 프로레슬링 더블유더블유이 나오지 않을까, 어? 그런 생각해봅니다. 비질루스, 비질루스 행성도 딱 그런, 그런 시, 시나리오로 흘러갔죠. 아무튼 여기까지입니다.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재밌게 봐주셨다면은 좋아요, 구독, 추천, 그리고 오도짜세 십일조도 해주시면 황제 폐하 이름으로 축복 기도하겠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지지.
Out of the darkness we'll rise. Into the light we will dwell. We came to rule the world with music arms.